네, 저는 그 공소청, 검찰청 폐지와 공소청 및 중수청 설치를 근간 골자로 하는, 그리고 이러한 그 여러 가지 중첩되는 수사기관들 간의 이른바 그 권한 조정 등을 목적으로 하는 국수위 설치, 예, 이러한 검찰개혁의 진정한 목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은 의문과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그 검찰개혁의 전제가 수사와 기소의 분리인데요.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는 것이 그렇게 절대적으로 타당한 진리라면 공수처는 폐지하지 않고 오히려 민주당이 주도해서 공수처를 설치하고 오히려 권한을 더 확대하려고 하는 것인가. 또한 현재 내란 특검 등 3대 특검은 수사와 기소권을 동시에 행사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은 왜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는가, 주장이 모순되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러한 내용의 검찰 개혁을 통해서 실제 국민의 인권 보장에 무엇이 도움이 되는가 의구심이 있습니다. 수사의 효율성이나 신속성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가. 이미 수사 지휘권 폐지 그리고 검경 수사권 조정, 나아가서 검수완박을 통해 가지고 수사가 매우 지연되고 있고 특히 사회적 약자들인 범죄 피해자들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피눈물이 나는 상황인데 검찰개혁을 지금까지 추진한 결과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있었습니까? 오히려 국민의 인권 보장과 관련해서는 더 나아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지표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어떤 인권 침해가 더 최소화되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한 실증적인 검토도 없었고 더 나아졌다기보다는 오히려 검찰이 어떤 수사 종결권을 갖지 못하고 경찰이 수사 종결권을 갖는 것을 빌미로 해서 여러 가지 부정부패 경찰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는 것, 그것이 보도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검찰개혁법의 여러 그런 문제점들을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그 5페이지에 보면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을 설치하면서 법률에서 이 헌법상 검찰총장을 공소청장으로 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명칭을 이렇게 바꾸는 것 자체가 위헌입니다. 예를 들어서 헌법에 대통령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부조직법 같은 그런 법률에서 이 법에서 총통을 헌법상 대통령을 총통이라 한다 이렇게 명칭을 바꾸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리고 국회의 명칭이 헌법에 있는데 이걸 법률에서 국회법을 개정해서 예를 들어 인민의회법 혹은 인민회의법 이렇게 바꾸면서 법률에서 국회의 명칭을 바꾼다 이렇게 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그것 자체가 위헌입니다.